안녕하세요. 돈이 되는 강한 특허를 만드는 이동기변리사입니다. 보통은 특허는 등록을 받기 위해서 출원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하지만 경우에 따라서는 특허 가능성을 둘째치고 무조건 특허 출원을 해놓고 보아야 유리한 경우가 있습니다. 주로 사업상 필요에 의한 것인데요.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어떤 경우에 이렇게 일단 특허 출원을 해놓고 보는 것이 유리한지 총 3가지 경우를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그러면 차례씩 한 가지 한 가지 그런 경우를 여러분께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는 모방이 쉽고 신속한 사업화가 가능한 경우입니다. 어떤 경우가 이런 경우에 해당될까요? 그 대표적인 사례로는 여러분께 종종 제가 영상으로 소개드린 중검단 서비스를 들 수 있습니다. 이 중검단 서비스는 오토바이를 중고 거래를 할 때 원격에 있는 오토바이가 적당한 가격을 가진 게 맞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전문가를 현장으로 파견하는 그런 서비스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런 서비스 특징은 실제 이 특허 출원한 분 이외에도 중고 오토바이를 거래하는 경쟁자들이 많이 있을 거 아닙니까? 아, 이런 서비스가 실제 채택이 됐다, 괜찮다 라고 하면 조금의 어떤 방향 정책을 통해서 우리도 이렇게 중고 오토바이 검증해 드릴 수 있습니다 라는 식으로 서비스를 컨셉을 바꾸고 또 곧바로 약간의 홈페이지 수정을 통해서 이거를 똑같이 모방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특허 등록까지 기다리면 사실은 좀 길기도 하고 즉각적인 어떤 특허 등록 이전에 경쟁자들의 모방이 쉽게 따라올 수 있기 때문에 일단 특허 출원을 통해서 그 특허 출원 사실을 알림으로써 경쟁자들이 쉽게 바로 따라오지 못하도록 저지하는 것에 이런 특허 출원만의 어떤 효과가 있겠습니다. 또 다른 사례를 또 보여드리자면 또 이것도 코로나 골무입니다. 영상으로 소개드렸죠. 어떤 엘리베이터 버튼 같은 것들을 누를 때 좀 찝찝하니까 이렇게 이제 가방 같은 데 메고 다니다가 필요한 경우에 손가락을 넣어서 이제 푸시를 하는 그런 그 골무인데요. 지금 이런 코로나 골무는 코로나라는 아주 시의적인 그런 상황에 놓였을 때 또 실리콘으로 쉽게 만들 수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오랜 기간을 들여가지고 사업화를 준비하기보다는 바로 아이디어를 내서 바로 사업화를 진행을 해야 되는데, 이런 경우에는 특허 등록까지 기다리자니 좀 멀기도 해요. 그래서 특허 출원을 일단 해서 특허 출원 사실을 보여줌으로 해서 경쟁자들이 또는 잠재적인 경쟁자들이 저거 괜찮다, 나도 바로 따라해야지 라고 마음을 먹지 못하도록 하는 그런 목적에서 특허 출원만의 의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모방이 쉽고 신속한 사업화가 가능한 경우는 잠재적인 경쟁자가 곧바로 따라오지 못하도록 특허 출원을 통해 가지고 특허 출원만으로도 좀 뭔가 방어장벽을 만들어 가지고 저지하는 그런 목적에서 특허 출원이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특허 등록은 당연히 고려를 해야겠지만 일단 가능성은 둘째치고 무조건 특허 출원을 하고 보여주는 것만으로도 충분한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 두 번째 경우는 어떤 경우인지 또 바로 연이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두 번째는 제품, 서비스 개념 자체가 완전히 새로운 경우입니다. 이 경우는 또 어떤 경우일까요? 이렇게 제품 서비스 개념 자체가 완전히 새로운 경우는 어떻게 보면은 소비자, 구매자를 위한 그런 측면이 있는데요. 대표적인 사례는 이 역시 제가 영상으로 소개를 드린 적이 있습니다. 유비너 서비스인데요. 온라인에서 문자를 특정인이 어떤 그 등록을 통해 가지고 이 문자를 활용한 것에 대한 어떤 일종의 포인트 수수료를 가질 수 있도록 하는 온라인 서비스입니다. 근데 개념 자체가 지금 말씀을 드렸지만 좀 생소하시죠? 이런 생소한 서비스는 사람들이 어떤 서비스를 전달을 딱 이제 마케팅 또는 이제 뭐 알림을 이렇게 전달을 받을 때 뭐지? 생소한데? 라고 느끼기 쉽습니다. 이럴 때 뭔가의 특허라는 매개를 통해서 특허 출원된 그런 서비스입니다. 그러면 아, 새로우니까 특허 출원이 됐구나 라는 식으로 컨셉에 대해서 나름대로 전달될 내용을 소비자들이, 잠재적 구매자들이 제공받는 효과도 있고요. 또 특허에 담긴 내용을 임팩트를 전달받음으로써 좀 쉽게 각인을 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특허 등록 이전에 특허 출원만으로도 그 사실을 알려서 소비자, 잠재적 구매자들에게 그런 어떤 존재감을 좀 각인시키는 효과가 있기에 특허 출원이 필요합니다. 이런 사례를 또 다른 경우를 또 들어보자면, 여러분 이 껌딱지 영상에서 보신 적 있으시죠? 껌딱지 이렇게 보시면은 골무처럼 돼 있어가지고 끈끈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책을 페이지를 넘길 때 톡 넘기고 톡 넘기고 이런 식으로 사용하는 그런 골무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 제품도 만약에 여러분이 소비자라면 딱 제품만을 봤을 때 이게 뭐 하는데 쓰는 거지? 라고 약간 의아하기 쉽습니다. 이럴 때 특허 등록 이전에 특허 출원만이라도 특허 출원된 골무입니다 라고 하면 소비자들이 번뜩하면서 오? 신기하네? 이런 식으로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는데 특허 출원에 효과가 있습니다. 또 뭔가 특허 출원서를 정리하면서 이것은 무엇을 하기 위한 것이다 라는 식으로 어떤 컨셉이 정리가 되면서 이게 쉽게 소비자들한테 전달돼서 일종의 어떤 구전 효과 같은 데에도 또 이제 효과 같은 것들을 정리해서 전달하는 데도 이제 의미가 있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마지막 세 번째 경우는 어떤 경우인지 또 한번 바로 소개를 드려볼게요. 세 번째는 분야인데 어떤 업종 분야가 특허가 별로 없고 기술 발전이 더딘 업종의 경우입니다. 이 경우는 어떤 업종의 경쟁자들하고 관계에서 특허 출원의 의미가 있습니다. 자, 일단 사례를 들어가지고 여러분께 설명을 드려볼게요. 이 사례의 대표적인 경우는 좀 제가 모자이크를 많이 했습니다. 왜냐하면 약간의 민망한 분야이기 때문입니다. 영상으로 소개드린 성인용품의 경우입니다. 성인용품이라는 것은 아무래도 약간 음지에 있는 물품이고 그런 업종입니다. 기존에는 그냥 만들어서 팔기 급급하고 어떤 외국에 있는 그런 제품을 모방해서 저렴하게 파는데 좀 급급했습니다. 음지에 있었던 물품이에요. 하지만 사실 이 성인용품이 지금도 음지에 있는 물품은 아닙니다. 완전히 합법적으로 여러 쿠팡 등의 어떤 오픈마켓 네이버에서 검색을 통해 가지고 성인이라면 당당하게 구매할 수 있는 양지에 있는 물품입니다. 그런데 이제 약간의 사람들이 약간 부끄러운 측면이 있다 보니까 이 판매하는 업자분들이 어떤 기술 개발 같은 것들이 소홀했고, 그래서 제가 지금 말씀드린 특허가 별로 없고 기술 발전이 더딘 업종의 경우였던 거예요. 이런 경우에 약간의 새로운 참신한 기능만 있으면 선행 기술이 없다 보니까 특허 등록도 쉽지만 일단은 특허라는 어떤 특허 출원을 통해 가지고 이거는 나름대로 특허 출원까지 된 제품입니다 라고 하면 경쟁업자들하고의 그 격차가 확 벌어지는 겁니다. 기존에는 저 음지에 있었던 약간 그런 제품들인데 이 새로운 제품은 특허 출원까지 된 제품이다. 뭔가 높은 고기능성을 가졌다. 그러면 이 업자들이 우와 저건 뭐지 하면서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제품을 바라보는, 그래서 모방을 특히나 염두에 두지 못하고 또 소비자들은 뭔가 다른 제품이구나 라는 식으로 정말 격차를 많이 벌리는 효과가 있게 됩니다. 실제로 그래서 지금 보여드린 영상에서도 특허 빨간 두 글자를 가지고서 사람들한테 보여줌으로써 톡톡한 효과를 보셨다고 합니다. 또 이와 다른 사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 제품도 여러분 제 영상에서 보여드린 적이 있습니다. 리본 디퓨저입니다. 리본 디퓨저. 이 디퓨저라는 아이는 패션 아이템이기도 하고 주로 이제 여성분들에게 관심이 있는 분야입니다. 이 경우는 앞서의 성인용품하고 다르게 좀 일반적으로 디퓨저라는 거는 생활용품이다 보니까 굳이 특허가 나올 이런 요인이 별로 없어요. 또 주로 이제 여성분들이 개발을 하다 보니까 굳이 뭐 신기술이 필요해 라고 하다 보니까 마찬가지로 특허가 별로 없고 기술 발전이 더딘데 과감하게 출사표를 던지셨습니다. 이 리본 형상으로 만들어서 빠지지 않도록 되고, 그러면서 이제 액상이 쉽게 올라오도록 하도록 만든 이 기술, 특허 출원만으로도 특허 연관된, 특허 출원된 어떤 제품입니다 라는 식으로 보여주면 어떻게 될까요?
괜찮다라고 했을 때 경쟁사들이 격차가 확 벌어지고 소비자들한테는 확 눈에 띄게 됩니다. 또 결과적으로는 선행기술이 별로 없다 보니까 특허 등록도 유리하게 되고요. 그래서 이렇게 특허가 별로 없고 기술 발전이 더딘 업종의 경우에는 일단 특허 출원만으로도 상당히 좋은 효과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크게 세 가지의 경우에는 특허 등록은 당연히 되면 좋지만 일단 특허 출원만 해놓고 보더라도 즉각적인 효과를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엄격하게 특허 가능성에 대한 검토는 진행이 되어야 되지만 그 이전에 특허 출원만으로도 내가 사업을 하는데 일단 즉각적인 도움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손쉬운 효과를 볼 수 있다는 측면에서 특허 출원을 더욱 적극적으로 고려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경우에는 한 가지 팁을 더 드리자면 특허를 출원했다는 사실만으로도 만족을 하면 안 돼요. 어떤 식으로든지 내가 특허 출원했다는 사실을 더욱 적극적으로 보여주고 어필해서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상품이나 서비스에는 특허 라는 것을 보여드리고, 물론 특허 등록되었다라는 사실을 보여주면 안 돼요. 왜냐하면 특허 출원 중인데 특허 등록됐다라고 보여주면 이거는 좀 허위 표시에 해당되기 때문에 안 되고, 나름대로 특허 출원 중입니다 라는 식으로 잘 보여줘서 소비자들한테는 오, 이거 실제 특허로 등록받을 제품이구나, 특허의 가능성 보여주고요. 경쟁자들에게는 모방 제품을 만들 수 있는 잠재적인 어떤 모방업자들에게는 야, 저거 특허까지 진행되고 있구나, 내가 함부로 따라하면 안 되겠구나 라고 문제의식을, 경각심을 보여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특허 출원 제 몇 호, 또는 특허 출원 중인 제품입니다, 또는 특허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적극적으로 제품에 또 포장지에 또 상품 상세 설명에 보여줌으로써 어떤 특허 출원 중인 효과를 더욱 드라마틱하게 활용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이상과 같이 특허 출원만으로도 효과를 볼 수 있는 세 가지 경우, 그리고 어떤 경우고 또 어떻게 해야지 더 효과를 얻을 수 있는지 제가 오늘 다양한 사례를 통해서 보여드렸고요. 마음에 드셨으면 당연히 좋아요 눌러주시고 또 궁금하신 부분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또 정성껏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